안녕하십니까.
제이슨킴 수학입니다. 다음 식.
자, 인수분해 x제곱이지. 플러스 2x 마이너스 15 마이너스 9가 되겠지. 그러면 이건 x, x 6, 4니까 더하기 빼기 하면 되겠지, 이렇게. 그럼 이 두 개 다 더하면 2x 플러스 2가 되지. 그러니까 이거 대답이잖아. 그 다음 인수분해 할 수 있다, 이렇게. 그러면 마이너스 8이 플러스 8이니까 마이너스 4 하면 되지, 이렇게. X제곱 플러스 4x 빼기 32. 그러니까 b는 4, a는 4, 4 빼기 4는 0 이렇게 나오겠네.